오늘 하루도 Ye Chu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월 7일에 업데이트된 별자리 공간 던전 공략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국 서버는 쉬움, 일반, 정예 3개의 던전으로 구성하고 있지만 싱가폴 서버는 쉬움, 일반, 정예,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예보다는 훨씬 어렵습니다. 하지만 노력만 하신다면 충분히 깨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목적은 별자리 공간을 클리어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해외 공략 영상에서 많이 다룬 아레야식, 포세이돈 등을 저처럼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을 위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무과금 기준에서 깰 수 있는 덱으로 여러 번 테스트를 진행해 왔으며 저 또한 해외 영상을 참고하며 저만의 공략 영상을 다루게 됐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최단 기간 최소 루트로 깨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단계 라인업 및 스펙 소개 영상입니다. 컬렉션 보상인 추가 버프입니다. 이 버프 없이 깨는 건 무척 힘듭니다. 그 외 다른 캐릭들은 A급 혹은 B급으로 교체해도 상관없으며 피아나를 껴주시면 됩니다. 에이센시즈 데스마스크 스펙 영상입니다.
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
입장에서 상태창을 확인해보면 컬렉션 보상으로 획득한 추가 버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략은 매우 간단합니다.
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どうした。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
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どうした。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待たせたな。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どうした。井の中の蛙とは貴様のことだ。どうした。近いものはな、世持つ平坂へ蹴り落としてやる。
성맥을 무려 3개나 줍니다. 첫 도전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꼭 레벨을 키시기 바랍니다. 버프 선택은 영상의 덱 구성이 물리덱 기반이라 물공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아래야식 포세이돈 덱을 꾸려 진행하시는 분들은 염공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스킬은 1122로 충분하며 염공과 버틸 수 있는 체력 및 염력 방어력이 중요합니다. 앞선 공략 영상에서 매 4턴마다 폭발을 사용 후 보스의 공격으로부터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체력을 풀로 채울 수 있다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이상 그랜드마스터 1단계 클리어 영상을 마쳤으며 그랜드마스터 2단계 클리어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로 컬렉션 보상 및 추가 버프 관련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움을 전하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